안녕하십니까. 우리사랑교회 김성복 목사입니다. 오늘은 공갈빵 크리스찬 속 채우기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언젠가 배가 고파서 급한 대로 커 보이는 빵 세 개를 급히 사서 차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빵을 쪼개는 순간 속이 텅 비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많이 많이 먹었는데 배가 전혀 부르지 않았습니다. 속이 좀 상했습니다. 배가 고파서 산 빵인데 속이 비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도 이 공갈빵 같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말은 번지르하고 형식은 있는데 속이 없고 말씀을 따른 삶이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베드로는 예수님이 물어오시는 질문에 아주 모범적인 답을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고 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예수님은 칭찬하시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하늘의 아버지시다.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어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칭찬을 받습니다. 베드로는 엄청난 수준의 신앙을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는 이 고백을 했지만 고백의 내용을 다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그리스도로서 고난당한 종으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말씀하시자 즉시 베드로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라고 야단치십니다. 베드로는 늘 말이 앞섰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주님 말씀하시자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렇지 않겠습니다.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정작 예수님이 잡히시고 고난이 닥쳐오자 저주하며 맹세하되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고백은 번지르르한데 그 고백이 꼭 나의 수준으로 착각하고 살 때가 있습니다. 말할 수 있다고 내가 깨달았다고 해서 그걸 다 아는 것도 아니면서 우리의 삶이 그 고백을 따라가지 못하면서 나의 수준이 그 고백의 수준인지 착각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님으로 살겠습니다. 고백했다고 해서 시련조차 기쁨으로 살겠습니다. 고백했다고 해서 그것이 곧 나의 신앙 수준인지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또 상황이 내 뜻과 충돌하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때 우리는 우리의 고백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이 신앙 고백이 무의미하냐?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결국 그 고백을 내용을 채워갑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보면 죽음 앞에서도 당당히 말합니다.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그리고 베드로전서에서는 이제 고난을 자기의 삶의 유익으로 받아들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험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여기는 것 같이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 영광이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고난조차 즐거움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를 쓸 때 고난 자체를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베드로는 그 내용면을 고백한 대로 채워갑니다. 우리도 우리의 공갈빵 같은 겉만 번지르르한 신앙의 그 내용을 채워가야 합니다. 속이 가득 찬 사람은 자기의 신앙 고백대로 사는 삶을 가진 사람입니다. 성경은 그런 내용들로 가득합니다. 베드로뿐 아니라 요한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요셉도 그랬습니다. 현재 우리의 삶이 우리 신앙의 고백을 따라가지 못할 때 우리는 공갈빵 크리스찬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성실로 우리를 향해 다가오실 때 우리는 작은 순종을 하십시다. 그리고 말씀에 받은 은혜를 우리가 고백한 그 고백대로 순종해가는 속이 꽉 찬 크리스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